안녕하세요. 도경당 인사드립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내셨죠?
예. 올해 신축년에 집을 짓거나 고치시는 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나요?
네. 음, 네, 있습니다. 어, 저기 동토가 나는 경우도 있고, 음, 그 흙과 나무, 돌, 쇠 이런 거를 이게 다루다가 이 우환이 들거나 그 터전에서 이렇게 탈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동토라고도 하고요. 목동토, 또 인동토, 사람이 들어서 들고 나가면서 드는 인동토도 있고요. 그래서 또 특히 신축년에 집 짓기나 또 개조를 하거나 이런 분들이 그 동토 쪽을 많이 많이 조심해야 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분들을 한 분 한 분 좀 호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십 대에서는 이십오 세, 이십팔 세, 에, 그리고 삼십 대에서는 삼십사 세, 삼십칠 세, 삼십구 세, 또 사십 대에서는 사십삼 세, 사십육 세, 사십팔 세, 그리고 오십 대에서는 오십이 세, 오십오 세, 오십칠 세, 육십일 세, 에, 육십사 세, 육십육 세, 그리고 칠십 대에서는 칠십 대, 어, 칠십삼 세, 칠십구 세, 음, 팔십이 세, 요렇게 제가 이렇게 호명해 드린 분들은 올해 신축년에 집짓기라든지 개조를 한다든지 이사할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사를 해도 못하라 해도 박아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특히 이분들은 신축년에 또 이사 가시기 전에 손방위를 좀 따지고 하시거나 아니면 나한테 맞는 일진들을 잘 날을 잡아서 미리 동토를 잡고 가신다면은 그 나무나 돌과 쇠를 다뤄서 탈이 날 수 있는 거를 또 미리미리 막고 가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올 신축년에도 모두들 건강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